예, 안녕하세요. 최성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의해서 예외 처리의 직접 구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외 처리 뭐 간단해요. 이번 시간에 파이썬의 예외 처리의 기본적인 문법은 try, 이거는 사실 자바에서도 비슷합니다. try, except 이라고 해서 try라고 정의를 하고 여기에 예외가 발생 가능한 코드를 적어 놓습니다. 그럼 예외가 발생하면 요 except에 따라서 exception type, 요 exception type에 따라서 예외 발생 시 어떠한 에러 메시지라든가 어떠한 일들을 수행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간단히 돌려보면 보세요. 요 코드 한번 보시면 이제 0으로 숫자를 나눌 때 예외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range라고 해서 10이니까 0부터 9까지의 수가 i에 할당이 되겠죠. i에 할당이 될 거고 처음에 10 나누기 0 하면 0으로 나눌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exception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try 구문이 있으니까 이렇게 exception이 발생하게 되면 당연히 except 요거로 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zero division error, 제로 0으로 나눴구나. 그럴 경우 그런 exception이 발생했을 경우엔 여기에 프린트를 찍어 놓는 거죠. Not divided by zero, 제로로 나눠지진 않아. 그럼 이제 이 exception이 한번 끝나면 다시 for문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조심해야 되는 게 이 try에서 에러가 났을 경우 이 에러가 난 거에 대해서만 여기에 처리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 밖에 try가 있고 여기 except이 있을 경우는 에러가 발생하게 되면 이 loop 전체가 끝나게 됩니다. 그거는 이제 이 exception이 어떤 지점에서 잡아내는지, 그러니까 try 구문이 여기 있다면 여기 안에서 발생했을 경우에는 요거 전체 이 try 안에 있는 구문들을 다 끝내버리는 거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try 구문 안에 프린트 문밖에 없기 때문에 exception이 났을 때 프린트 문만 끝내고 다시 코드들을 실행할 수 있어서 for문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한번 다시 코드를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드를 한번 실행을 시켜 보시면, 네. 자, 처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 보시면 not divide by zero가 나오죠. 0으로 나누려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나눌 수가 없어 라고, 이게 뭐 몫만 구하는 계산인데 나눌 수가 없다 라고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여기에 print error 라고 치워준다면 그때 딱 그때 시점에서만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에러 메시지가 이렇게 표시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except 구문, try 구문이 여기가 아니라 이 for문 바깥에 있다면, for문 바깥에 있어서 뭔가 에러가 발생했을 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면 처음에 딱 실행을 하자마자 끝나는 거죠. 왜냐면 여기서 exception이 발생하게 되면 요 코드 전체를 날려 먹게 돼요. 그럼 더 이상 for문을 작동할 필요가 없겠죠. 바로 요걸 날려버리고 여기서 실행시켜 버리고 다시 돌아갈 필요가 없으니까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요. 뭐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닌데 잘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금방 얘기한 거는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금방 보았던 exception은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index error 나는 거는 리스트 인덱스의 범위를 넘어갈 때 뭐 그런 경우 굉장히 많죠. 뭐 데이터가 150개 정도 있는 줄 알았는데 151개가 있다던가, 뭐 아니면 우리가 151개의 데이터를 가져오라고 했는데 반대의 경우네요. 151개의 데이터를 가져오라고 했는데 150개밖에 데이터가 없어서 index error가 뜬다던가. 그 다음에 존재하지도 않는 name error. 사실 이거는 굉장히 나쁜 거예요. 왜냐면 그 존재하지 않는 변수를 부르는 건 이미 우리가 코드를 작성할 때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인터프리터 언어다 보니까 존재하지 않는 변수를 호출할 때도 이 name error라는 걸 exception을 써가지고 이걸 어디에 쓰는지는 아시겠죠? 어디에 쓰냐면 이 부분에 except 부분에 여러 가지 에러 메시지들을 발생 가능한 에러를 예측을 해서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zero division, 금방 했던 zero division error, 그 다음에 뭐 보통 이제 많이 하는 string을 integer로 변환을 하는데 뭐 string을 integer로 변환하거나 이럴 때 integer로 변환하라고 해놓고 여기에 뭐 a라고 쓴다던가 이러면 이제 value error가 뜨게 됩니다. 뭐 이런 경우 보통 input문을 잘못 입력했을 경우 이 value error로 exception을 잡아놓으면 편하긴 하겠죠. 그 다음에 파일을 호출했는데 file not found, 파일이 없다고 떴을 때 이런 것들이 이제 built-in exception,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예외고요. 사실 예외는 저희가 만들 수도 있는데 그 범위는 저희 강의에서 벗어납니다. 그래서 뭐 예외 정보를 이제 표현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 as e라고 적어 놓으면 예외 정보를 그 built-in exception이 정의한 대로 표현을 하기도 해요. 한번 실행시켜서 보여드리면요. 자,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요거처럼 지금 보면은 as error라고 하면 에러가 이렇게 출력이 되죠. 그래서 integer division or modulo by zero, 요거는 이제 저희가 적은 게 아니라 파이썬의 개발자들이 zero division error가 발생하면 요런 에러 메시지를 띄워라 라고 정의를 해 놓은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개발자들이 직접 정의한 에러 메시지도 띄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표현은 try except 다음에 에러가 발생했을 때 발생하지 않을 경우에 else문을 쓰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저는 그렇게 많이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런 많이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구문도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실행 안 시키고 보여드리면 나눠주는데 여기 한 개가 더 있었죠. 늘 zero division error를 했을 때 에러가 나면 not divide by zero라고 하고 에러가 나지 않으면 그냥 프린터 출력을 해줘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에러가 났을 때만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장점이라고 하면 여기에 원래 코드가 있어도 실행은 그대로 되잖아요. 왜냐면 에러가 나면 바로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하면 좀 더 명확하게 보인다? <laughs> 뭐 정도일 것 같은데 그게 정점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코드를 실행시켜 보면요. 자, 코드를 실행시켜 보면 뭐 그대로 잘 실행이 되죠. 그대로 실행이 잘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편의를 위해서 두 개를 해주면 이렇게 그대로 잘 실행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finally 구문이에요. try except else와 die finally는 예외 발생 상관없이 맨 끝에는 항상 발생되는 코드입니다. 예를 들면 여기서 보시면 지금 요거는 finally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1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1부터 시작해서 10까지 해서 예외가 발생하지 않아요. 실제적으로 예외가 발생하지 않는데 만약에 예외가 발생하지 않을 경우, 요걸 다 돌아가서 예외가 발생하지 않을 경우에는 종료되었습니다 라고 화면에 띄우는 거죠. 이게 사실 if문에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 else는 모르겠고 for문이나 if문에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게 그렇게 필요한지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의문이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잘 띄어진다는 거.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앞선과 다르게 try 구문이 안에 있을 경우죠. try 구문이 안에 있을 경우는 항상 이 try 구문이 끝나면 이 finally로 종료되었습니다가 이렇게 뜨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원래 예제처럼 이걸 좀 바꿔보면요. 자, 원래 예제처럼 이렇게 바꿔보면 요렇게 되죠. 그래서 얘가 발생하자마자 이게 종료를 해버리고 요거 종료를 해버리고 요거 not divide by zero, 그 다음에 finally 마지막으로 종료되었습니다를 띄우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만약에 예외를 발생하지 않을 경우 1이라고 쓰고 이렇게 하면 이게 출력은 다 되는데 1, 2, 3, 4, 5, 6, 7, 8, 9라고 해서 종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띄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뭐 finally도 이렇게 있다는 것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raise 구문이에요. raise 구문은 필요에 따라서 강제로 exception을 발생하는 구문인데 사실 여러분은 지금 쓸 일은 별로 없어요. 뭐 예를 들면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while true니까 계속 이 loop이 돌아가는 무한 loop이 되겠죠. 그리고 input에서 변환할 전수의 값을 입력해 주세요. 그래서 뭐 한 17 이렇게 입력을 했을 때 이 17이 입력했는데 만약에 이 17이 사실 이거는 원래 value error가 발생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쓸 필요는 없는 거예요. Digit을 value 이게 string이기 때문에 digit을 하나하나씩 가져오겠죠. 17이면 먼저 1이 digit에 들어가고 1이라는 게 여기에 들어가지 않을 때는 value error를 띄우게 되는 거죠. 이건 사실 원래 try except로 value error를 잡아도 되는데 이렇게 강제적으로 raise 구문을 사용해서 exception을 발생시킬 수 있어요. 많이 쓰는 것 중에 한 개가 이제 우리 뒤에서도 할 건데 예를 들면 요게 integer, 우리 파이썬 인터프리터이기 때문에 뭐 dynamic typing을 지원하기 때문에 integer라든가 string 이런 것들을 함수에서 쓸 때 이걸 딱 그 정의를 못 해주잖아요. 그걸 abc라고 함수 이름을 적고 여기에 반드시 integer가 들어와야 된다는 걸 사실 정의해 줄 수가 있어요. 3.6부터 아마 이 기능이 있을 건데 뭐 어찌됐건 파라미터 1, 파라미터 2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파라미터 1이 이제 뭐 이렇게 구문을 쓰진 않지만 pseudo code로 is not integer, integer가 아닐 경우에는 에러를 발생시켜라. 요럴 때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쓸 수가 있죠. 실제로 오픈 소스 코드 보면은 굉장히 raise 구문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제로 exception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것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앞서서 우리가 얘기했듯이 이게 뭔가 assert라고 해서 이 조건에 만족하지 않을 경우에는 무조건 예외를 발생하게 하는 거예요. 금방 얘기했듯이 요 함수에서 앞서서 우리가 raise를 얘기했는데 함수에서 이 함수에서는 get binary number, 좀 잘못 썼네요. number, binary number를 만들어주는 건데 이 decimal number가 들어와야지만 계산을 해주고 decimal number가 들어오지 않으면은 무조건 에러가 뜨는, 그러니까 decimal number 10진수가 안 들어오면 무조건 에러가 뜨는 이런 걸 해놨어요. 그래서 assert is instance, 이게 integer의 instance냐, integer의 instance가 아니라면 에러를 띄워라 라는 의미로 이제 assert라는 구문을 쓸 수가 있습니다. 역시 여러분께서 지금 당장 많이 쓴다기보다 남의 코드에 적혀져 있을 때 이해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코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드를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래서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뭐 요거는 지금 정상적으로 나옵니다. 12 decimal number 들어가서 is instance, 이게 그 integer의 instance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근데 만약에 10을 이런 식으로 integer가 아니라 string 타입으로 넣어주게 되면 이렇게 assertion error, 에러가 뜨게 되죠. 그래서 너는 요거를 assert 넌 이걸 단언을 해놨다. 요걸 딱 이렇게만 나오게 해놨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안 되네 라고 이렇게 에러를 보여주는 굉장히 고마운 코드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assertion 같은 거 사실 요즘에는 뭐 좀 복잡한 코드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integer 막 이렇게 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뭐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고요. 이런 식으로 assertion을 해가지고 입력되는 값의 어떤 범위를 지정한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true or false로 여기에 무조건 true or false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조건 컨디션만 들어가는 되는 거고 이 조건에 만족할 경우에는 true, 안 만족할 경우에는 이렇게 exception을 띄워버리는 이런 코드들도 가능합니다. 자, 간단하게 예외 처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사실 예외 처리는 여러분께서 난이도 있는 코드를 작성할 때 예외 처리를 해주지 않는 굉장히 잘못된 방법이라고 배우실 거예요. 그래서 예외 처리가 이런 게 있다는 것 정도 아시고 실제로 production 코드나 아니면 여러분께서 여러 가지 좀 의미 있는 코드를 작성할 때는 요거는 예외가 발생할 것 같은데라는 걸 늘 신경을 쓰시고 코드를 작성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여기 적히진 않았지만 인사이트 출판사에서 나오는 Clean Code라는 책이 있어요. 이 Clean Code라는 책을 보시면 이렇게 뭐 예외 처리를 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있으니까 코드를 좀 제대로 배우실 분들은 그 책을 한번 사서 읽어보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